좀 부자도 되고 싶고 코너에 건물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계약이 되어야지 수수료를 받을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 변호사 쪼변입니다. 오늘은 현직 공인중개사에게서 직접 듣는 찐 중개정보 전해드리고자 특별한 손님을 초대했습니다. 공인중개사 박효충 대표님이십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박효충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대표님은 공인중개사 경력이 얼마나 되셨는지요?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천 년도부터 이제 부동산 중개업을 했었습니다.
어. 음.
횟수로 보면 한 이십삼 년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중개 교육 쪽으로 치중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처음에 공인중개사가 되겠다라고 결심하신 계기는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 아, 저도 그 중개업을 시작한 게 서른 살에 이제 시작을 했는데요. 뭐 그 전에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건설 회사에서 첫 직장으로 일을 하고 있었는데 내가 기대한 걸 약간 벗어나더라고요. 뭔가 새로운 일 혹은 도전적인 일, 에너지를 분출할 수 있는 일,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결국 생각해보니까 좀 부자도 되고 싶고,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런데 이제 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아버님이 중개업을 했는데 정말로 우리 서울에서 굉장히 유명한 상권의 그 코너에 건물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음.
궁금해서 물어봤죠. 아버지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건물주가 됐니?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 중개업을 운영하고 있는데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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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어? 중개업 하면 이런 요지의 건물도 갖고 있을 수 있나? 고민해보니까 내가 중개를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예, 그냥 중개업에 한번 임해보자 이렇게 결정을 했었습니다.
미리 적성을 잘 찾으신 케이스인 것 같아요.
아, 아, 뭐 기왕이면 이제 대학교도 안 나오고 <laughs> 현업했으면 뭐 달라질 수도 있었겠죠.
최근까지 거래하시던 그 형태는 주로 어떤 물건을 많이 다루셨는지, 뭐 토지나 건물, 주택 많이 있잖아요.
네. 아, 네. 네, 맞습니다.
좀
지금 현재는 사무실, 공장, 아니면 상가 그런 업무용 위주로 하고는 있고요.
음.
주거용도 일부 하는 팀이 별도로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부동산 매물 요즘 다 인터넷 베이스니까 뭐 어플이나 뭐 포털 사이트 이런 거 많이 이용을 하는데 주로 어떤 곳에서 부동산 매물 찾기를 권해드리는 편이신가요?
네. 네. 음, 예를 들어서 사무실 뭐 임대차를 원한다. 그러면 사실상 뭐 네이버 같은 포털 사이트가 훨씬 더 물건도 많고, 내가 원룸을 구한다, 뭐 투룸을 구한다 그러면 앱 있지 않습니까?
음.
직방다방 그런 데에서 많이 찾을 수 있을 것 같고, 사무실 중에서 중소형 작은 걸 찾는다 그러면 뭐 네모란 그런 애플리케이션 그런 데에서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어떤 물건의 종류, 내가 매매냐 아니면 임대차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습니다.
본인이 찾는 물건에 따라서 이렇게 다양한 사이트나 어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좀 좋은 공인중개사 만나고 싶잖아요.
아, 맞습니다.
좀 잘하고 친절한 공인중개사 찾고 싶다.
음, 음.
그럼 어떻게 찾으면 될까요?
저는 이제 두 가지를 중요하게 좀 생각을 하는데, 뭐 하나는 결국 중개사한테 의뢰하는 거는 전문성을 이제 바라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는 이제 서비스인 것 같아요. 업자를 이제 만나는 경우는 포털 사이트나 아니면 앱 통해서 물건을 찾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보통 그렇죠.
보면 이제 물건들이 많이 등록되어 있는 부동산 중개법인이든 죠. 물건이 많다는 얘기는 그만큼 열심히 이제 일을 했고 또 물건을 많이 확보할 가능성이 높은 거지 않습니까? 그 부동산에 한번 이제 상담을 한번 받아보면 그 중개사가 어떤 사람인지 좀 어느 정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블로그에 보면 이제 설명 부분들이 그 지역에 대한 어떤 전문성이든 내가 원하는 상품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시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전문성에 대한 부분은 충분히 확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서비스 부분은 결국 상담도 하고 뭐 집을 보든 사무실 보러 갈 거 아닙니까? 투어. 내가 원하는 게 이겁니다 라고 답변해 줄 수도 있고, 그분이 계속 내한테 질문을 할 수 있잖아요. 뭐 이거 원합니까? 저게 좋습니까? 어떻습니까? 내가 뭘 원하는지 정확하게 파악하시려고 계속 물어보는 거잖아요. 이분, 어, 커뮤니케이션.
커뮤니케이션.
그러면 이분은 아는 거죠. 아, 이 사람 피드백도 좋구나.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 괜찮은 중개사다 하면 계속 킵 고잉, 예, 킵 고잉 하면서 그분이랑 거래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좋은 말씀 많이 주신 것 같아요. 일단은 물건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공인중개사분 찾아서 상담 받아보시고 직접 투어도 다녀보시면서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다 보면 이분이 전문성이 있는지 서비스 마인드가 좋은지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 이제 실질적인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매매나 임대차를 이제 내놨을 때 좀 좋은 가격에 잘 거래를 하기 위한 어떤 중개사님만의 어떤 팁 이런 게 있을까요?
네. 음. 음. 중개사 입장에서 보면 계약이 되어야지 수수료를 받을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네.
즉 그 얘기는 어, 이 사람이랑 확실하게 계약이 될 가능성이 있어야지 더 열심히 일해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저분이 잠깐 알아보다가 또 떠날 뿐이다 생각하면 서비스 제공하는 게 한계성이 또 있는 거죠. 확실하게 내가 당신한테 의뢰를 할게요. 나랑 같이 확실하게 좋은 금액에 한번 팔아봅시다. 아니면 좋은 조건으로 사주세요 라고 다른 부동산 안 갈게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렇게 하면 그 중개사 입장에서 아, 이분은 확실한 고객이니까 나는 이분이랑 계속 일을 해야 되고 서비스든 노력이든 더 많이 가미를 시켜서 일을 해줘야 되겠다.
음.
그런 약간 확신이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렇게 제공해 주는 게 고객 입장에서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중개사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랑 열심히 내가 투어를 세 번, 네 번, 다섯 번까지 했는데 오, 계약이 안 되면 어떻게 되지? 보다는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확실하게 당신이랑 계약할게요. 뭐 그러면 더 열심히 좋은 조건으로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이거 너무 실질적인 <laughs> 말씀인 것 같아요. 그 중개사분들의 심리, 우리는 생각 못 하잖아요. 근데 이거 거꾸로 딱 생각하셔서 그런 부분들 적극적으로 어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